우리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축복의 길 또는 축복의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많이 쓰이는 언어 중에 일반적인 언어로 전락해버린 것이 있는데, 사람을 평가할 때에 금수저냐, 은수저냐, 흙수저냐, 이러한 표현을 요즘에 참 많이 씁니다. 금수저, 이것은 태어날 때부터 좋은 집안의 자녀로 태어나서 큰 어려움이 없이 성공의 자리를 차지한 경우를 금수저 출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그러한 금수저와는 별 관심이 없고 더 관심이 가는 것은 흙수저이지만 아무것도 없는 가정에서 어렵게 태어났지만 어느 한순간에 그 사람이 변화되고 배나 수고하고 노력한 결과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들은 더 동감하고 흥미를 느끼게 돼 있습니다. 사람이 한 번 태어나면서 한 번도 실수도 없고 또한 죄도 없는 이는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런 모범생으로 자라는 것이지만 그 사람 역시 흠이 있고 티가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실수도 있고 또 우리가 때때로 삶을 살아가면서 방황할 수도 있고, 그러나 이 모든 실수와 방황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안타까운 환경을, 그 나의 실패를 그냥 실패로 보고 좌절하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실패를 어떻게 잘 수습해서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느냐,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냐 아니냐라는 운명을 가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2017년 우리 횃불교회의 슬로건이 축복이라는 언어로 선택을 했습니다. 첫 번째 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창세기 12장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1년 동안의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내가 너를 복을 주어 너를 복의 근원으로 되게 할 것이라 하신 말씀을 가지고 나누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창세기 15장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너는 지극히 큰 축복이라, 이 제목을 가지고 나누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창세기 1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모든 나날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 횃불 가족들의 매일매일의 삶이 축복의 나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을 또한 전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창세기 48장 야곱의 언어를 통해서 축복의 언어를 사용하자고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이 한 달 동안 나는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들의 모든 일의 구함이 다 내 생각대로 차고 넘치겠느냐? 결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1년 동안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이미 한 달도 되기도 전에 어떤 이는 마음의 상처를 받은 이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한 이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눈물을 경험하는 이도 있을 것이고, 넘어짐과 아픔을 이미 경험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우리의 슬로건은 축복이고 하나님이 반드시 축복해 주심을 믿음으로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러면 우리가 닥치는 이러한 환경과 어려운 여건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시 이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삼을 수 있겠는가? 이 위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의 자리로 만들 것인가? 오늘 말씀은 여러분의 생애에 지금까지 전한 말씀도 꼭 기억해야 되겠지만 오늘 말씀은 여러분 반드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다 잃어버려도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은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저 역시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의 주인공인 모세의 그 비장한 심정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실수에도 나의 넘어짐에도 우리에게 언제나 다시 축복의 기회를 주신다는 사실을 먼저 여러분에게 가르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너무나 큰 실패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의 지도자 모세는 백성들의 실수와 그 실패를 잘 수습을 해서 이 백성들을 다시 축복의 백성으로 만든 사람이 바로 모세였었습니다. 애굽에서 그들은 10가지의 재앙과 홍해 바다를 가르는 어마어마한 그 구출의 사건을 히브리 백성들은 경험을 했고 체험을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들을 불러내셔서 시내산에다 모아놓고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으로 되어주겠다. 이 놀라운 시내산의 언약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언약을 받은 히브리 백성들은 지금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후손들은 그것이 그들의 자랑이고 그 체험이 자기들만이 얻은 체험이며 그것은 영원한 축복이라고 지금도 그들은 그 하나님의 백성의 선민의 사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히브리인들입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순간이 대실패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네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들의 일생에 가장 큰 실수를 범했는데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들이 예배한 사건이었었습니다. 이 죄는 지금까지 히브리 백성들이 받은 모든 축복을 한순간에 무효화시키는 너무나 무서운 죄악이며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 빠뜨려버릴 수밖에 없는 재앙 중에 가장 큰 히브리인들의 재앙이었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화가 나셨으면 그들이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고 모세가 직접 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오다가 집어던지고 그 금송아지를 박살낸 후에 그것도 하나님이 분에 못 참아 그들을 가루를 만들어서 속된 말로 다 처먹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속이 상하셨습니까? 그런데 그 화난 하나님의 심정 속에 실패한 그들을 모세가 살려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었던 놀라운 사건, 이 사건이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돌판을 두 번째로 이 모세에게 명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이 친히 돌판을 만드시고 율법도 친히 새겨주셔서 그 모세에게 주셨는데, 두 번째는 하나님이 제작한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모세야, 이 시내산에 올릴 때에 네가 다시 돌판을 네 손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 위에 글씨도 직접 내가 새겨서 가지고 올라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돌판을 이렇게 직접 만들라고 했을까? 전후 좌우 문맥을 다 띄고 저의 생각은 너희들의 죄악을, 실수를, 허물을 이 돌판을 볼 때마다 잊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무언의 사인이셨습니다. 그런 자들이 두 번째 믿음의 기회를 받는다는 것, 한 번의 실수를 했는데 한 번의 엄청난 죄악을 저질렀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기회를 준다는 것, 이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가 하는 감사의 마음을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감동과 감격이 있었습니다.
저의 인생에 뒤돌아보면서 한 번의 실수였을까요? 두 번의 실수였을까요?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한 것보다는 오히려 실수가 더 많았었던 자가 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주의 말씀을 펼칠 때마다 그 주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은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멘.
바로 이 히브리의 백성들이 두 번째 돌판을 볼 때마다 이들은 이렇게 고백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앞에 엄청난 실수와 죄를 범한 자들이야. 하지만 하나님의 자비는 우리를 다시 세워주셨고 그 은혜 앞에 다시 하나님을 붙잡으라는 하나님의 사인을 보면서 나와 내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고백과 간증을 이들은 늘 그 돌판을 볼 때마다 했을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십자가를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막연하게 교회를 대표하고 기독교를 대표하는 십자가를 보십니까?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인간이 아닌 내가 인간의 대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대접을 받는, 아니 인간이 어쩔 수 없이 실수를 짓고 죄를 짓지만 그래도 그 주님 앞에 나와 내려놓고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그 주님 앞에 애통할 때 하나님의 그 불쌍히 여기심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여러분 경험하고 계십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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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니, 저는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강하게 내 안에 밀려오는 은혜가 있습니다.
주여.
나를 더 사랑해 주시고 그 실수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더 복을 주시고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내 마음에 뜨거운 복음의 사명을 불러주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여러분의 삶에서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을 것이고 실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여.
그리고 이 2017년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여러분의 뜻대로 되지 않는 좌절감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의 그 찬스, 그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명기 10장 12절과 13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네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러분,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서글프게 했었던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전해줍니다. 실패한 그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은 형벌이 아니었었습니다. 실패한 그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은 그들의 죄악대로 돈을 바치라는 것도 아니었었습니다. 그들이 실패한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행한 대로 갚는 무자비한 하나님의 율법의 행함이 아니었었습니다. 이 하나님이 죄를 지은 이들에게, 실패한 이들에게, 넘어진 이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 딱 하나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이 이들에게 복을 또 허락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되 그냥 심심해서 사랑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이 하나님이십니다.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다른 걸 다 놓쳐도 다른 걸 다 잃어버려도 여러분이 꼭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신명기 10장 15절에 보니까 너희를 만민 중에 택하였다고, 아무것도 아닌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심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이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과 분명히 달라야만 합니다. 우리 유행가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사랑을 하면 예뻐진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세상에 찌든 얼굴과는 분명히 달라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스타일은 세상의 천한 것들과는 좀 달라야만 합니다. 세상에 찌그러진 얼굴과 지친 얼굴과 흉악한 얼굴보다는 우리는 없지만 사랑을 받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의 얼굴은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이 존재한 목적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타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아플 수도 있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하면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나와 여러분의 특권이고 영광이고 축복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얼마나 존귀한 건지 신명기 10장 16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고. 세상이 아무리 유혹하고 힘들고 눈물이 나도 즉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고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선명한 갈보리 십자가의 보혈의 자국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신 중에 신이십니다. 하나님보다 더 위대하고 능력 있는 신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하십니다. 가까이 하면 친밀해집니다. 친밀해지면 사랑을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때로 실패하고 넘어져도 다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그 하나님이 복에 복을 더하십니다. 우리 교회에 어린 꼬맹이 지인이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 때 보면 엄마하고 일찍 웃는데 어느 날은 보면 입이 이만큼 나와 있습니다. 지인아, 왜 그러니? 그러면 말도 잘 못하지만 울먹울먹합니다. 모르기는 몰라도 오면서 엄마 말 안 들어서 아마 잡았던 것 같습니다. 자기가 잘못했겠지요. 그런데 울먹울먹 하다가도 엄마가 물어봅니다. 지인아, 누가 제일 이뻐? 그러면 울면서도 엄마! 누가 제일 사랑해? 엄마! 그러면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엄마가 지인이를 안고 감싸주고 그를 만져주고 다듬어줍니다. 아마 지인이가 잘못을 범하기 이전에는 엄마가 안아주지도 않고 그냥 엄마의 뒤를 졸랑졸랑졸랑 따라오기만 했을 것입니다. 죄를 짓고 난 후에, 실패하고 난 후에 끝까지 엄마를 사랑한다고 할 때에 그 엄마의 마음은 지인이의 마음보다 더 무너지고 그 지인이를 더 감쌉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것이 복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목회자들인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신명기 10장 8절과 9절을 목회자인 우리 양전도사님이 맨 뒤에 있는데 거기서 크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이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고 그 일은 오늘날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우리 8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우리 이번에는 김현 목사님 크게 한번 읽어보시죠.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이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고 그 일은 오늘날까지 이르느니라.
아멘.
아멘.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의 이 레위족과 오늘날의 우리들과는 목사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상당수 비슷한 레위인들의 삶과 목사의 삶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횃불교회를 위한 우리 목회자의 사역을 여러분에게 1월 마지막 설교로 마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이 땅의 재산과 그 어떤 것도 아무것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으셨습니다.
아멘.
그들의 수입은 오직 한 가지, 백성들이 가져다 주는 11조와 제사의 고기였었습니다. 저는 아마 레위 족속이 아니라 이번에는 고기 가져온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레위족이 하는 일은 딱 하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기회가 있었는데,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을 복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 레위들이 하는 일이었었습니다. 그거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교인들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것이 목회자가 아니라, 교인을 향하여 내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나를 위해 무엇을 해달라고 하는 것이 레위 족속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레위 족속들에게 맡긴 사명은 딱 한 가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라고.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라고. 오늘 8절 말씀에 분명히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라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레위인들이 하는 일이었었습니다.
이 히브리 백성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재앙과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이 레위 족속들은 너무나 잘, 히브리 백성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멘.
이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바른 제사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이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잘 드리면 이스라엘의 백성의 전염병이 사라졌습니다. 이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면 하나님은 적으로부터 막아주셨습니다.
아멘.
이 레위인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예배를 드리면 비를 내려 농사도 잘 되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예배의 위력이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레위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축복을 하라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을 진정으로 축복할 수 있는 사람, 직업도 없는 아무것도 아닌 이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이 사명을 레위인들은 너무나 감사했고 너무나 좋아서 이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주여.
여러분, 2017년뿐만 아니라 한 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환경에 변화가 오더라도 잊지 말아야 할 것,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이것이 축복의 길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